여러분, 만약 세상 모든 것을 뒤바꿀 거대한 변화가 바로 코앞에 닥쳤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혀 모르고 있다면 어떨까요? 지금 가치의 인터넷이라 불리는 완전히 새로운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결제, 실물 자산, 파생 상품 등 세상의 모든 가치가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만약 리플이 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장에 단 십 퍼센트만이라도 차지하게 된다면 그 잠재력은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할 겁니다. 이것은 수년간 리플 커뮤니티의 공공연한 비밀이었던 거대한 계획이고 이제 모든 것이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리플은 처음부터 파생상품 시장을 장악하는 데 모든 초점을 맞춰왔습니다. 콜린 브라운이 올린 미국 은행들의 파생상품 보유액 순위를 보면 소름이 돋을 정도입니다. 제이피 모건 체이스, 골드만삭스, 시티뱅크, 뱅크 오브 아메리카, 웰스파고 이 거대 은행들의 상당수가 이미 리플의 파트너입니다. 말 그대로 조를 넘는 경 단위의 자금이 리플 레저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것이죠. 게다가 리플은 무려 이천십육 년에 이미 크립토 퍼실리티와 리플 파생상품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 한 방이 리플을 만 달러 그 이상으로 쏘아 올릴 기폭제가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더 흥미로워집니다. 리플이 국제 스왑 및 파생상품 협회에 가입하고 히든로드라는 회사를 인수함으로써 디지털 자산 스왑, 외환, 선물, 채권 상품을 포함한 다중 자산 파생상품을 위한 핵심 인프라를 확보했습니다. 이제 리플은 단순한 인프라를 넘어 기관들의 파생상품 거래를 위한 실행 계층 그 자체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연간 삼조 달러 이상을 처리하고 삼백 개가 넘는 기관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준비를 마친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결정적인 반전입니다. 미국 증권예탁결제원 일명 디티씨씨가 무려 백조 달러에 달하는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결제하는데 누가 필요할까요? 바로 리플이 최근에 인수한 히든로드였습니다. 디티씨씨에 인수된 시큐런시의 전 핵심 인물이었던 댄 도니의 말에 따르면 그는 디티씨씨가 일방적으로 자신들의 권한만으로 백조 달러 가치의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모든 것에 더해 거대한 에이아이 경제 붐이 이르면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에 시작될 것이라는 예측이 나왔습니다. 이 에이아이 혁명은 블록체인 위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규칙을 설정하는 스마트 토큰과 일관된 결과를 보장하는 결정론이 만나면 on-chain 상에서 스스로 행동하고 협력하고 진화하는 자율적인 에이아이 에이전트가 탄생합니다. 이 에이아이 에이전트들은 거래를 위해 화폐가 필요하겠죠. 과연 에이아이가 비트코인의 느린 거래 속도와 비싼 수수료를 기다려줄까요? 절대 아닙니다. 인공지능 머니가 될 화폐는 바로 유틸리티 기반 암호화폐 리플입니다. 이것이 바로 앨런 머스크가 그리는 미래입니다.
보편적 기본소득이 아닌 보편적 고소득의 시대, 휴머노이드 로봇이 현재보다 십 배는 더 큰 경제를 창출하고 누구나 원하는 모든 것을 가질 수 있는 풍요의 시대 말입니다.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왜 리플의 가격은 그토록 오랫동안 인위적으로 억눌려 왔을까요? 바로 세력들이 일반인들이 싼 값에 리플을 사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세력들은 모든 것이 끝난 후 하늘 높은 가격에서 여러분이 포모에 휩싸여 고작 십 개, 이십 개의 리플을 사도록 만들고 싶은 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암호화폐를 절대 팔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파생상품 시장, 은행 파트너십, 디티씨씨의 토큰화, 그리고 에이아이 붐까지 모든 조각이 맞춰지고 있습니다. 리플이 백 달러 선을 돌파하는 순간 게임은 끝납니다. 그때가 바로 리플의 운명이 결정되는 순간이며 우리는 네 자릿수, 다섯 자릿수 가격이 현실이 되는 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독일의 한 투자회사 씨이오 올리버 미셸이 리플이 무려 삼백 퍼센트 폭등할 것이라는 엄청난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녀는 독일의 주요 투자회사를 이끄는 금융 전문가입니다. 최근에는 프랑크푸르트 증권 거래소 현장에서 독일 전국 방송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리플에 대한 자신의 분석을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녀가 이런 과감한 예측을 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시장의 거대한 자금 흐름이 비트코인에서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를 포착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비트코인도 더 오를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큰 기회는 이더리움, 리플, 그리고 다른 메이저 알트코인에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삼십 퍼센트 상승할 때 뛰어난 알트코인들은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폭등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리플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펀더멘털을 가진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이 할 수 없는 일을 실제로 해내고 있고 수많은 기업이 실제로 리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유틸리티에 가치를 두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상승을 촉발할 결정적인 기폭제는 바로 현물 리플 이티에프입니다. 미셸 씨이오는 다가오는 시월에 현물 리플 이티에프가 승인될 것으로 예상하며 이것이 리플 가격 폭등의 신호탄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에스이씨가 블랙록과 프랭클린 템플턴의 암호화폐 이티에프 결정을 연기하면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빌 모건은 이것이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라고 분석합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의 리플 이티에프 승인 지연은 고작 이십 일에 불과하며 이는 에스이씨가 최종 결정을 내리기 직전에 있음을 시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이씨는 단지 모든 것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최종 가이드라인과 프레임워크를 완벽하게 다듬고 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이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과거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처럼 무작정 거부하며 시간을 끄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상품을 시장에 내놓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결론, 진짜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 결론적으로 시장이 상승 사이클의 막바지에 접어들면 비트코인에서 수익을 본 자금은 더 큰 상승을 기대하며 알트코인으로 몰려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 리플이 있을 것입니다.